변비를 완화하는 아마씨 치료법 세 가지. 아마씨가 장내 이동을 촉진하고 화학약품 없이도 변비를 완화하는 데 좋은 강장제임을 알고 있었는가? 십 분 이내에 배변을 끝낼 수 없거나 삼 일 이상이 지나도 창자를 비울 수 없는 무능력 상태를 변비라고 한다. 이 상황을 간단히 정의하기란 어려운데, 왜냐면 일주일에 삼 번 정도 대변을 보는 것과 하루에 삼 번 대변을 보는 것 모두 정상으로 간주하기 때문이다. 변비는 또한 속의 부글거림, 가스 및 복통으로 특징 지어진다. 이 글에서는 변비를 완화하는 세 가지 아마씨 치료법에 대해 살펴보자. 원인. 변비의 가장 흔한 원인은 다음과 같다. 나쁜 습관. 충분한 시간을 갖지 않고 배변 활동을 하거나 그렇게 해야 할 필요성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두 가지 나쁜 습관이 생길 수 있다. 과일, 채소, 콩류, 곡물 및 견과류가 부족한 식단. 불충분한 수분 섭취. 물과 과일 주스는 장을 촉촉하게 만들어 배변을 촉진한다. 신체 운동 부족. 운동하면 장이 이동 속도가 더 빨라지고 배설물이 배출된다. 심리적 요인. 가장 중요한 요소는 스트레스와 갑작스러운 변화이며 배출 활동을 자극하기에 적합한 환경의 결여이다. 특정 의약품의 섭취. 많은 의약 물질이 이 차 효과로 변비를 유발한다. 여기에는 모르핀, 코데인, 진정제, 항우울제, 항고혈압제, 칼슘 및 철보충제, 이뇨제 등이 포함된다. 증상. 변비와 관련된 몇 가지 증상은 다음과 같다. 평소보다 장을 비워야 할 필요성이 줄어든다. 변이 딱딱하고 건조해서 배변하기가 고통스럽다. 배변할 때 비정상적인 노력을 들여야 한다. 평소보다 훨씬 오래 화장실에 앉아 있어야 한다. 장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았다는 잔변감이 든다. 복부 팽만, 복부 경련. 변비를 완화하는 아마씨. 아마인으로도 알려진 아마씨는 배변을 쉽게 하는 완화제 효과가 있다. 아마씨의 약 사십 퍼센트는 섬유질, 가용성 섬유질 십 퍼센트와 불용성 섬유질 삼십 퍼센트이다. 따라서 대변의 양을 정기적으로 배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 아마씨는 또한 변의 누적 및 변비를 예방한다.
게다가 아마씨는 오메가삼 지방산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하다. 이 성분은 소장의 수분을 보유하고 일반적인 소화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아마씨의 섬유질 성분 중 하나는 끈적끈적한 물질인데 이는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대변을 더 부드럽게 한다. 부드러워진 대변은 더 배설하기가 쉽고 치질을 생성하거나 악화시키지 않는다. 변비를 완화하는 아마씨 치료법 세 가지. 일. 아마씨 차. 아마씨 차는 변비 또는 기타 소화장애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처방되는 차이다. 이 차를 준비하는 과정은 매우 간단하다. 신속하고 긍정적인 효과 덕분에 많은 의약품 및 약물에 대한 대책으로 사용할 수 있다. 재료 아마씨 일 작은술 십이 그램 물 두 컵 오백 밀리리터 준비 과정. 먼저 물에 아마씨를 넣고 중간 불로 끓여준다. 물이 끓으면 몇 분 동안 그대로 둔 다음 유리컵에 한 잔 부어 마신다. 이. 아마씨, 파인애플, 아니스씨 차. 아마씨, 파인애플 및 아니스씨는 소화 속성이 있는 식물의 원형이다. 그래서 이 성분들은 위장과 창자를 정화해준다. 재료 물 세 컵 칠백오십 밀리리터 아니스씨 이 작은술 십팔 그램 사각형으로 잘게 자른 파인애플 한 조각 아마씨 일 작은술 십이 그램 준비 과정. 물을 데우고 모든 재료를 넣어준다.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불을 끈다. 이 차를 약 칠 분간 식힌 다음 용기에 부어 보관하고 하루에 세 번씩 마신다. 삼. 아마씨 생강차. 이 차는 위장관과 관련한 여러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의학 분야에서도 사용하므로 변비에 매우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다. 재료 아마씨 일 작은술 십이 그램 물 두 컵 이백 밀리리터 생강 일 작은술 십오 그램 준비 과정. 물에 아마씨와 생강을 넣고 끓인다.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칠 분 동안 식힌다. 그 다음 재료를 건져내고 마신다. 때때로 변비는 추가적인 불편함을 유발하는 다른 질환을 동반한다. 그래서 소화를 개선하려면 이 불편한 상황을 반드시 잘 다루어야 한다.